결승만큼이나 기대되는 김택용, 이영호 선수 빅매치 함께하고 계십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신데요. 이런 분위기에 또 이벤트가 빠질 수 없겠죠? 먼저 현장 이벤트입니다. 현장 관람객 추첨을 통해 ASL 유니폼, 리마스터 배지, ASL 장패드를 선물로 드리고요. 아프리카티비 e스포츠 페이스북 댓글을 통해서 진출자를 맞춰주신 분들 중 추첨을 통해 ASL 장패드를 선물로 드립니다. 결승전엔 더욱더 특별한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방문해주신 분들 중 추첨을 통해 다섯 분께 ASL 선수 유니폼을 드리고 현장 치어풀 이벤트를 통해 다섯 분께 역시 장패드를 선물로 드립니다. 우승자 맞추기 온라인 이벤트도 진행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결승 다시 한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십일월 십이일 일요일 오후 다섯 시에 한양대학교 올림픽체육관에서 ASL 시즌 사 대망의 결승전이 치러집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 하셔서 경품도 받아가시고 즐거운 경기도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세트 경기 진행 전에 또 저 연지가 알쓸 신잡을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알아두면 쓸모있는 신비한 잡다한 지식, 정말 잡다한 지식인데요. 어, ASL 시즌 사 이번 시즌 예선에 참가했던 선수들은 무려 천백사십 명으로서 역대 최고의 예선 참가자 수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역시 에이에스엘의 인기는 대단하네요. 그리고 이번 시즌 최단 시간 경기 정말 궁금하시죠? 이십사 강 A조 이 경기에서 임홍규, 이재호 선수의 삼 분 이십 초, 삼 분 이십 초 기록이 이번 리그의 가장 짧은 경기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재호 선수가 임홍규 선수 본진의 전진 barracks을 시도했으나 실패로 돌아가고 저글링의, 어, 저글링을 막지 못하며 끝난, 허무하게 끝난 경기였습니다. 반면 최장시간 경기 기록은 이십사 강 C조 최종전에서 유영진, 박성균 선수의 사십칠 분 삼 초가 걸렸던 경기인데요. 정말 엎치락뒤치락하는 경기로 명경기로 꼽히는 경기입니다. 정말 재미있는 기록들이 함께했던 ASL 시즌 사, 과연 어떤 선수가 조일장 선수와 결승에서 맞붙게 될까요? 김택용, 이영호 두 선수의 사 강 이 세트 경기로 확인해 보시죠.
케이티기가 인터넷과 함께하는 ASL 시즌 사.
Fight! K T Giga Internet, A S L Season four.
결승으로 가는 사 강 두 번째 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프로토스 김택용 선수지요. 일 세트 대결은 이영호 선수에게 무릎을 꿇고 말았습니다. 두 번째 경기에서 따라 붙어야지요.
네.
이에 맞서는 빨간색은 이영호 선수입니다.
네. pylon 하나 숨겨지으면서 two gateway에서 dragoon 어느 정도 뽑으면서 압박감 심어주고 순식간에 리버로 전환하면서 앞마당과 트리플을 동시에 돌리는 이런 경기 운영을 준비를 했었는데 dragoon부터 안 먹혔고 그다음에 세컨 정찰이 완벽하게 의도를 파악을 했기 때문에 이영호 선수, 이영호 선수가 아, 포팩으로 타이밍을 잡을 수 있는 시간이 주어졌습니다. 기회가 주어지면은 그 기회를 정말 백 퍼센트 활용할 줄 아는 선수가 이영호 선수라서 이영호 선수의 어쨌든 아, 눈을 좀 멀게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자신이 잘하는 흔들기를 해야 되는 어려운 숙제를 갖고 있는 게 김택용 선수예요.
네.
예, 상대가 그 약한 그 시기를 잘 파악해야 한다 하더라도 그걸 꼭 아, 승리로 아, 이끌어갈 수는 없는 거거든요.
네. 음.
예, 하지만 이영호 선수는 그 상대의 그 약점을 아, 잘 아, 하면서 아, 결국에는 그 확실한 그런 승리를 자 보여줬고, 아무래도 이 구석에 지었다는 것은 게이트웨이를 바깥쪽에 예, 짓고 예, 초반부터 zealot으로 한번
네.
음.
찔러보겠다라는 생각으로 좀 보여집니다.
음. 그렇습니다.
네, probe 나와요.
예, 무난하게 서로 간에 멀티 먹고 그다음에 운영 가는 싸움에서 이영호 선수를 맞닥뜨려서 예, 이기기는 조금 어렵다라는 생각을 할 것 같습니다.
네. 자, 여기도 좀 나와서 barracks를 짓고 있거든요. 살짝
네.
예.
입구 쪽에
자, 수비적인 아, 위치에 저 barracks를 지었다라고 보면 되는 거고.
자, 이게 첫 정찰이 됐기 때문에 barracks 짓는 에스씨브이부터 괴롭히기 시작을 하면서 콤보가 아, 들어갈 수 있거든요. 얼마나 괴롭히느냐의 문제인데, 네.
일꾼 하나 좀 붙이면서 바꿔 바꿔가면서 견제싸움 마이크로 컨트롤.
아, 예, 대응 자체가 이영호의
예.
어.
<laughs> 대응 자체가 워낙 패기 있게,
와.
예.
네. 뭐 뒤로 빠지면서
예.
와, 어.
컨트롤,
와, 예. probe의 무빙 shot 자체를 계속 무효화시키고 있거든요.
야. 예, body
그거를
예.
check까지.
딱 붙어가지고 probe가 무빙하면서 뭔가 괴롭히는 이 방법 자체를 쓰지 못하도록.
와, 이건
와, 이건 뭐 앞서서.
아니, probe를 용접해버리는데 용접해버려요.
야, 근데 정찰은 빗나갔어요, 지금 이영호 선수.
예. 이게, 예. 이게 이 경우에 따라서는 probe가 그냥 일방적으로 에스씨브이를 때리는 경우가 나오는데 지금은 그 반대의 모습을 보여줬고, 예, 또 이 barracks의 위치 자체가 뭐 barrack 더블을 하는 것처럼
네.
네.
예, 상당히 전진된 위치에 아, 좀 command center와 연계해서 수비진을 만드는 그런 아, 느낌으로 지어져 있었거든요. 하지만 빠른 정찰에 오다 보니까 일단 뭔가 좀 수상함을 느꼈는지 또 이 가스통을 지었습니다.
네.
네.
그리고 팩토리까지 확보를 하고 난 이후에 아, 앞마당을 먹겠다라는 예, 이런 생각을 지금은 가지고 있고, 게이트웨이를 전진해서 지은 만큼 예, 이걸로 만들어내는 예, 콤보 자체가 성공을 해야 이, 어, 이영호 선수를 상대로 자원적인 어떤 유리함을 가져갈 텐데, 뭐 probe 찔러 넣어서 barracks 짓는 에스씨브이 괴롭히려고 했을 때 에스씨브이의 대응을 보면서 아, 이건 좀 아, 초반에 흔들기는 어렵지 않을까.
와. 예, 심시티 만들어 놓고.